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김철성 씨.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네, 깨백
자, 첫 티샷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라운딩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1등 할 것 같습니다. 아, 다들 저보다 한 수 밑이거든요. 아, 제가 오늘
<laughs> 자, 우리 현진님. 예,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깨백은 물론이고 2등만 나야지, 2등만.
2등, 1등 누구야, 그럼?
1등은 누가 될 것 같아요?
1등 철성일 것 같아.
철성, 신호.
아, 형님, 저는 빼놓으세요. 아, 오늘은 일단 첫 홀에 안 죽고, 예, 따박따박, 따박따박 전략.
예. 예.
힘 빼고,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예, 형님.
자, 채훈 형도 형님의 각오.
형님, 오늘 소감 말씀해 주세요.
아, 오늘 뭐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고, 네, 라베할 것 같아요.
예. 아우, 비주얼 좋아. 아, 예.
저 오늘 목표는 보기 플레이입니다.
아, 어우,
90타.
오, 좋다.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저희가 기대하면서 첫 홀은 이제 잘생긴 순이라고 하는데, 그쵸, 맞죠? 우리, 현진이 형부터. 잘생긴 현진이. 아, 앞에 배꼽 나와서 치면 안 됩니다. 예. 배꼽 나와서 치면 안 돼요. 저희 지금 사람 있는 거리 좀 봐주세요. 지금 몇 미터 정도?
오른쪽 물 빠지는 거 280m, 200, 아 250에 빠지고.
아, 저희 해당 사항 없네요.
와, 아니 근데 맞바람에 지금 저기 서 있는 아저씨가 205m 나와.
250이면. 예, 예. 그럼 아직,
그러니까 아니 우린 쳐도 되긴 하는데 여기 골프장 룰상 치면 안 돼.
오른쪽 그린 앞핀 사용이에요. 오른쪽 그린 앞핀 계속 사용.
오늘은 앞핀, 오른쪽 그린.
양쪽 오비입니다. 한가운데 보이는.
양쪽 오비다.
양쪽 오비. 앞에 해저드가 더 나올 수도 있어, 지금. <laughs> 저 앞에는 해저드잖아요, 그쵸?
야, 오비.
안 돼요.
<laughs> 그래, 오비 할 바에 우리는 해저드로.
오비 무서운데. <laughs> 저 오비 할 바에 해저드가 낫지. 양쪽이면은 어딜 보고 쳐야 돼.
손으로 던져도 되나요? <laughs> 예.
아, 씨.
왼쪽 다.
양쪽 오비래요, 형님.
이제 치셔도 될 것 같아요.
250 갔어.
예.
야, 양쪽 오비.
자, 우리 첫 홀, 첫 티샷 가장 긴장되는 순서죠.
야, 양쪽 오비 무섭다.
자, 그치. 연습 스윙처럼만 우리가 골프를 칠 수 있다고 하면은 100개 이상은 안 치죠.
우와, 왼쪽.
그렇지! Good shot!
야야야야야야. 자, 왼쪽 오비. 현진이 형. 첫 티샷 오비.
자, 첫 오비. 자기는 오비 안 할 것처럼 이야기하는 <laughs> 김철성.
<laughs> 자,
자, 곽채훈. 자, 2번 타자 곽채훈.
채훈 형은 이쪽에서 찍어줘야 돼.
응.
그래야 몸에 힘이 들어가면 딱 보여.
아, 그래?
아, 뻣뻣한 게 딱 보여.
그치. 상대방에 힘들어간 건 우리의 행복이라고 누군가 얘기했죠.
현진이 형.
채훈이 형이 며칠 전에 280m 비거리가 짱짱한 우리 채훈이 형. 그나마 우리 백돌이 클럽 중에 가장 먼저 좀 백돌이를 깰 것 같은 사람이죠. 그렇지. 허인의 프로의 스윙, 무코킹.
채훈 형 잘 맞으면 파4 one on입니다.
예, 예.
280 갑니다. 280.
280.
Good shot!
우와, good shot!
또 왼쪽으로 말리기 시작했네요.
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근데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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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야.
야, nice!
아, 살았어. Good shot! Nice! 역시.
아, 형은 왼쪽 언덕에 잘 걸려.
역시.
이거 좀 치고.
<laughs> 왼쪽 언덕에 잘 걸려.
무조건 왼쪽이야.
그거 무조건 왼쪽이지.
그러니까 나도 먼저 땡겼어. 아.
감사합니다.
아, 형은 왼쪽 언덕에 잘 걸려요.
그러니까 뭐 4천만 땡겨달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자꾸 땡겨.
그러게요. 다 3번 타자 우리 철성군 김철성 1년에 라운딩 200회 뒷땅. 하지만 good shot.
자, 여기 보시면 대가리 고정.
거리 150m.
뒷땅 쳤습니다, 뒷땅.
160m, 160m.
160, 오케이.
160. 아, 뒷땅 쳐서.
160.
아,
괜찮아요. 뒷땅인데 160이면 좋은 거야.
괜찮아. 첫티 뭐.
가운데 페어웨이.
지난번에 공도 못 맞췄어.
자, 우리 강신호님. 자, 첫 티샷. 공 이름은 대가리.
자, 강신호 첫 티샷.
자, 대가리를 깔까 아니면 제대로 쉴까?
산 적이 없는데 강신호 첫 티샷. 아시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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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오른쪽으로.
아,
야, 야, 오비. 야, 역시 첫 티샷은 야,
역시 첫 티샷은 맨날 죽어.
거리 살아나온.
징크스를 깰 수가 없습니다. 야, 오, 저 아저씨 맞을 뻔했어. 야, 저 아저씨 저기, 저 아저씨 맞을 뻔했어요. 와, 야, 저 아저씨, 야, 맞을 뻔했어. 야, 사람 죽일 뻔했어.
저 공은 찰 수 있나?
야,
주황볼이죠.
네.
자,
해갈해갈게요.
오늘
강아지야, 강아지 가운데.
저거 확실히 죽었죠?
어디 강아지가 있어?
그죠?
보일 거,
아, 확실히 죽었어.
아, 형 확실히 죽었어.
그러니까.
야, 페어웨이에 저 강아지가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저 볼까지는 그냥 좋아요.
예.
야, 강신호 첫 티샷 징크스는, 야,
근데 양쪽을 다 오비로 만들어놨어?
근데 고객 열로 갔는데 저쪽에
네네네네네.
4번 홀에 주황볼 있으면 다 두고 가주세요. 계속이요. 감사합니다.
저기 OBT 좋은 데서 치면, 저기 좋네, OBT. 야, 엄청 좋다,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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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빼고 다 오비야?
엄청 당겨주네.
고객 길면
나 아니지.
맞아. 형
벙커예요.
형 아니다.
언덕이지. 아, 내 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지금 저 그때 뒤에 벙커 있어요.
내 거 여기 있다, 내 거 여기 있다.
160.
자, 우리 철성이.
야, 그럼 여기서,
있어요. 159m고요.
카트에 있네, 형 거. 카트에.
아까 제가 진짜 같은 건데?
오케이.
오, nice 페어웨이.
저 해저드, 아, 뭐야, OBT 몇 미터 정도 돼요?
예상거리 120인데 가면 받으시고
네.
자, 유일하게 페어웨이에 올라간 김철성 씨. 김철성 동지, second shot. Good shot! 아, 살짝 짧죠? 아, 핀 30m.
같이 가시.
그냥 가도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자, 도망가자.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엑셀 밟아. 아,
오케이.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다 막혔네.
자, 아, 자, 3on은 가능합니다.
핀 30m.
파4지만 3on 해도, 아,
고객 볼 이름 뭐예요?
어?
제 거 여기.
공 이름.
여기.
제 거, 제 거.
아, 고객님 공 이름 뭐예요? 옆으로 가보려고.
뭐야?
아유, 나도 센트라인.
센스나요?
예. 2번.
자, 여기 OBT. 자, 120 보고 가실게요.
여기가 120이네요.
예, 여기서.
이게 120이고 500km 115m.
자, OBT 120. 자,
아니요, 여기가 120이고요. 500km 115m.
115?
그리고 너무 길면 뒷대 뒤에 벙커 있어요.
잠깐만.
형 120. 야, 채훈 형이랑 저만, 안 죽고요. 현진이 형님하고 신호는, 자, 첫 티샷 오비 나서 바로 네 번째 샷 되겠습니다. 자,
우리 너무 빨라, 진도가. 그지? 첫 홀부터?
아니, 앞팀이 없으니까 바로 가야죠.
아니.
자,
아니, 올려서 더블 하면 되지.
그치. 자, 배판 나오겠습니다. 자, 채훈이 형 두 번째 샷. 빠샤! 아, 오른쪽으로 생크 나서, 야, 이제 오른쪽 산으로 갔습니다. 자, 근데 죽진 않았습니다. 자, 3on 가능? 자, 형, 내 거 58도 좀 챙겨줘요. 자, 강신호 네 번째 샷. 자, 야, 살짝 뒷땅 나서 짧았습니다. 자, 야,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야, four on 실패. 자, 현진이 형님 네 번째 샷. 어우, 좋다. 연습 스윙 좋습니다. 와, nice good shot!
나이스!
핀발! Nice on! 와, four on 성공! 와, 현진이 형이 달라졌어요. 야, 엄청 잘 치고 계십니다. 아, 자, 채훈이 형 세 번째 샷. 자, 발끝 내리막 심합니다.
저 이거 저 치려고 갖고 온 거예요? 신호야, 신호야. 자, 올라갔어? 채훈이 형 거?
올라갔어. 자, 김철성.
자, 3on은 성공했습니다.
자, 서드 샷. 김철성의 서드 샷. 아니에요? 어려워요. 예, 저는 턱에 있다고 하네요. 자, 김철성. 자, 짧게 벙커로. 자, 이렇게 변수가 two on하면, 아니 뭐야, 드라이버 잘 쳐놓으면 뭐예요? 어? Third shot, second shot이 망했네. 자, 여기요.
어?
형, 형.
아, 씨. 아, 이거 너야?
나야, 나.
야, 너는 다섯 번째 샷이잖아.
다섯 번.
그거 난 네 번째야. <laughs> 아씨, 하필이면 벙커로 들어가냐. 아씨. Nice! 와, nice on! 아씨, 네 번째 샷.
자, 김철성 네 번째 샷.
에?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처음에 빠진 사람이 이렇게 또 쳐줘야 앞으로 쭉 벙커 치는 거야.
그래, 물 있는 거 아니면, 그 딱딱한 거 아니면 그냥 쳐요. 나이스 아웃. 자, 크게 홈런 장타자. 장타자 김철성. 자, 현진이 형 four on 해가지고 너무 잘 붙였어. 거의 컨시드 거리.
와, 뭐야. 우와, 씨, 뭐야. 완전 현진이 거?
와, 엄청 잘 붙였어요. 자, 여기 우리 곽채훈. 자, 쳤습니다. 홈런. 다들 드라이버 잘 친 사람들은 다 어프로치에서 다 홈런 치고 있네요. 네. 형님, 이거 좀 들어주세요. 네, 이제 저도 준비해야죠.
그래. 오케이. 철성이 저기 어떻게 되지 지금? 4on인가? 아, 3on이다, 3on. 자, 퍼팅 내리막 타고.
잘 굴러갑니다.
오.
그만 가, 그만 가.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많이 가냐. 아.
이거는 마커해도 되죠?
마크예요. 여기.
아, 너야 더블이네?
너야 더블이야?
아,
아이고야. 자, 채원이 퍼팅.
나도 너야 더블이야. 와, 이거 너야 더블이야? 망했다, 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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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쫄았어.
아유, 약하고. 자, 강신호.
현진이 형 마크 해주세요.
마크 해줄게. 잠깐만. 아이고, 여기도 약하고.
이거 옆으로 좀 빼주실래요?
자, 철성이. 자, 3m 정도 되겠습니다. 3m. 3m. 으우.
자, 저 마무리 먼저 할게요.
자, 다 땡그랑입니다. 올 땡그랑으로. 올 땡그랑. 규정이 올 땡그랑. Nice.
아, 네.
Nice triple.
너 뭐야? 트리플.
트리플?
Triple.
저 빨아드릴까요?
오케이.
네, 제가 할게. 자, 김철성 드라이버 잘 쳐놓고 트리플 배판 만드셔.
아, 트리플.
어?
야, 너도 트리플이잖아.
아, 그쵸. 와, 곽채영 더블.
형 더블이야?
생각보다 얼마 안 나갔다.
와, 씨, 오비하고 더블이야?
나 오비 아니라니까.
아, 형 오비 아니었구나.
1, 2, 3, 4, 5, 6. 더블.
자, 우리 임현진.
자,
오, 그러고 보니까 보기
1등 하겠는데?
보기 뽀시네.
보기 펫이야.
펫.
우와, 현진이 형.
현진이 형.
와, 역시 백돌이들끼리 하면 변수가 이렇게 많아요. 어? 자, 나이스 보기.
나이스 보기! <laughs> 나이스 보기!
아, 나이스 보기. 와.
이거 여기까지?
아니야, 한 홀만 더 찍자.
한 홀만 더. 아, 우측, 우측, 우측.
이쪽으로 해, 이쪽, 이쪽. 아.
자, 다들 정신이 없어서. 어?
아.
우리 엿됐다.
야, 우리가 도시락인데?
<laughs>
<laughs> 야, 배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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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두 개씩 주면 돼.
오케이.
그래.
잠깐 끊어.
자, 아니야, 그냥 냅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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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냅둬.
아니, 정지시키면 되지.
자, 첫 홀 끝나고 이제 두 번째 홀. 이제 곧 쳐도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이게 곧. 지금 치지 말고. 예. 오늘 오비하고 혼자서 보기. 자, 드라이버 잘 치신 두 분은,
야, 그러면 오비 안 했으면 버디 아니야?
그래.
우와.
야, 그래서 백돌이야. <laughs> 그래, 오비를 하니까. 자, 여기 잘 치신 두 분은, 자, 드라이버 잘 쳐놓고, 더블, 트리플.
야, 저기 뭐,
아,
야, 너는 그래도, 너는 오비네, 원래.
트리플.
그러면 오비 안 했어.
아이, 어쨌든 트리플이잖아. 트리플은 트리플이지, 뭐, 보기야.
우리 둘이 제일 못 친 거야, 그러니까.
그니까, 겁나 못 쳤죠?
오비 안 해놓고.
자, 앞에 보면 저 멀리서 보이는 클로버, 네이클로버. 저희 팀한테도 행운이 주어질지. 자, 좀만 기대 한번 해보시죠.
오른쪽 물 빠지는데 210m의 물에 들어가요.
네.
오른쪽 큰 나무 뒤에 물입니다.
좌우 해저드인가요? 아니면 오른쪽 오비, 좌측 해저드.
오른쪽이 오비예요.
그리고 앞에 저기 나무 있는데 보면은 해저드.
해저드가 오른쪽이요? 왼쪽이 오비?
오른쪽이 오비요.
왼쪽.
오른쪽이 오비예요.
그러니까 형 왼쪽 보고 쳐야 돼.
예. 예. 아예 저쪽 홀 보고 치세요. <laughs>
플레이해도 되죠?
250m에 계세요.
좀 쉬어.
조금만 더 가봐.
예, 250m면 쳐도 될 것 같은데?
슬라이스.
아니, 근데 기분 좋으면 250 날라가.
오, 기분 좋은데?
오늘 기분 좋네.
<laughs> 오, 기분 좋아서 현진이 형이 250m를 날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기분 좋네. 그치, 그치. 기분 좋으면 250m.
오늘 현진이 형 라비 할 것 같아.
자, 아, 씨.
아까 아이언 맞는 거 보니까.
아, 현진이 형 라비, 아이언 되게 잘 쳐.
아, 그러니까. 어떻게, 오늘 처음 느껴보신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아, 현진이 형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닙니다.
아, 오늘 현진이 형하고 처음 라운딩 해봤는데,
아.
응.
사실 속으로는 좀, 아, 이거 오늘 돈 좀, 하겠는데?
예.
그랬는데, 현진이 형 아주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그렇죠. 만만한 적수가 아닙니다. 오늘 첫 티샷 치는 거 보니까. 네. 자, 플레이 합니다. Good shot! 또 왼쪽. 살았어요. 예.
야, 나이스! 페어웨이!
Nice, nice. 자, 250m 조금 안 갔어요.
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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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프.
예.
아.
거의 250m 갔어.
티 날라갔어요?
티가 한 100m 간 것 같은데?
C 플러스에서 250 날아간 것 같아.
예.
형님, 형님, 이거 잡아줘요.
예, 잡아주셔야 돼.
이번 홀까지만 찍겠습니다.
예, 이번 홀까지만.
58.
자, 우리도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 홀까지만 찍겠습니다, 영상.
자, 두 번째 티샷. 2월 티샷이구나.
자,
와, 왼쪽인데,
왼쪽 해저드.
나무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아유,
나왔어요. 뭐 튀었어요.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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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해저드 아니야, 해저드?
근데 나왔어. 뭐 튀어나왔어.
5, 5, 다 해저드라 그랬잖아.
뭐 튀어나오긴 했어. 이게 공인지 뭔지 모르겠네.
<laughs>
아마 메추리 알일 수도 있어요.
도토리 떨어지는, 어?
아, 역시 또 당기는군요.
Good shot! 아이, 살았다, 살았어.
가보자.
자, 안 나오네.
왼쪽이야, 약간?
넘어갔어요.
너,
그냥 원하신 대로 갔네. 왼쪽은 해저드잖아.
오른쪽이 오비.
야, 이번 둘째는 우리가 빠뜨리고 우리가 3on 하자.
아, 아이씨.
Good shot!
오, 두 번째.
얘는 우측인데, 우측인데, 우측인데.
살았어, 살았어.
오! 가보실게요.
가보자.
야, 우측은 오비야.
살았나 안 살았나 궁금하다.
아, 궁금하다, 진짜.
아, 근데 왜 끊기냐?
자, 정지 모드.
네, 끝났어요, 끝났어.
아, 그럼 현진이 형, 현진이 형 혼자.
아니야, 이거